네, 안녕하십니까. 무진장 뜨겁습니다. 무진장 뜨겁다 못해. 아, 자, 카메라 키면 좀 올라오네. 좀 힘이 나네. 카메라 키니까 좀 힘이 납니다. 너무 뜨거워가지고 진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이제 좀 그늘이 졌습니다. 점심 먹고 좀 나왔는데 와, 오전에 그냥 땀을 질질질질 흘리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습니다. 다행입니다. 지금 그늘이 조금 생겨가지고. 그리고 어저께 여기 meat shop 있지 않습니까? 야, 진짜 제가 좀 보람이 됩니다. 응? 큰 돈은 아니지만 조금 이렇게 지원해주면서 막 잘 되는 모습 보니까 어제 너무 기분 좋더라고. 저 혼자 또 up되지 않았습니까? 응? 잘 돼야 돼, 여튼. 자, 그리고 으차, 여기 이제 치킨 건물이죠? 요것이 무엇이냐? <laughs> 여기 에어컨이 아직 없어요. 그래서 에어컨 달 겁니다. 하나, 두 개. 근데 에어컨은 뜯어놓고 어디 간겨? 달아야 되는데? 여기가 평수는 크지 않은데 두 개 달 겁니다. 요거 큰 놈, 인버터 하나하고 일반 거 하나하고. 아, 에어컨이 이 중고 아닙니까? 중고입니다. 중고가 전에 저희가 에어컨 쓰던 게 엄청 많습니다. 그 팬데믹 오면서 가게 빼면서 다 띈 것들. 그래가지고 거의 뭐 새 거 같은 중고입니다. 얼마 쓰지도 않은 거. 요거 달면 됩니다. 뛸 때 잘 뛰었죠. 아, 영상을 쭉 돌아서 처음에가 이렇게 제 영상 그 유튜브 업로드한 거 처음 거의 초창기에 가면은 제가 에어컨 뛴 영상이 나옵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배워가지고, 아, 그때는 그 업체들이 없었어요. 다 그 영업을 안 해. 뛰러 올 사람이 없어. 그래서 제가 유튜브 보고 어디 인터넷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진짜 제가 그때 뛰었습니다. 에어컨 설치한 것도 있어. 근데 그건 창문량. <laughs> 그래서 자, 요거 에어컨 두 개를 여기다 달 겁니다. 요쪽에 하나 하나 달고. 괜찮아. 응? 부족한 거보다 나. 응? 이런 데는 넘치는 게 왜냐면, 자, 한번 보실래요? 그냥 죽습니다. 그냥 죽어. 빅토리오. Hello, good afternoon. How are you? I'm fine. How about you? <laughs> 그래서 자, 여기 자, 뒤에 지금 실외기를 달고 있나 모르겠네. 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알지. 제가 왕유도 와 있어. 자, 실외기를 여기다 달 거예요. 우차, 여기다가 하나, 두 개. 그리고 요거는 좋죠. 저희 직원들 입고 하니까 그냥 짜가지고 착착 짜서 받고, 그 기사, 이제 이 친구는 에어컨 설치하는, 야, 오케이. 그 보조기사입니다. 그 다음 본기사는 자재 사러 갔어요. 여기 딱 다 친구들입니다. 친구라고 하기는, 그래서 친구야, 친구. 오래됐으니까. 오케이까요? 오케이까요?
자, 그리고 요건 이제 실외기 아닙니까? 어차피 설치할 때 청소할 때 됐으니까 아예 그냥 청소를 해버려 가지고 그 다음에 설치하려고. Done? Not yet? 이게 왕유 일이 아닙니다. 근데 이 에어컨 설치하는 친구가 왕유 친구예요. 그래가지고 왕유가 같이 도와주는 거죠. 아, 바쁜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복층이죠? 이제 뭐 영상 자주 나와가지고 아실 것 같은데, 이건 이제 for me? 오케이. <laughs> 야, 이거 나를 위해서 모자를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거 저거 같은데요. 노예들 다 도망 못 가게 하나씩 하나씩 모자. <laughs> 자, 요거 조명입니다. 조명. 아, 요 천장에 이제 우리 이 반장님이 조명 달 거 준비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늘 이제 화장실을 다 연결을 할 거예요. 이렇게, 예, 하고 있네. 다 연결해가지고 오늘하고 내일 하면 끝날 것 같아. 요쪽도 마찬가지죠. 요쪽도 이제 뭐 설거지 잠시 뭐 설거지 조금 조금 할 수 있는 거 하나 만들어 놓기로 해가지고 여기도 진행하고 있고, 이제 뭐가 조금씩 돼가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하고 봤더니 아직도 많어. 엄청 많어 할게. 자, 그리고 이제 저는 다시 위에 현장 어디죠? 담장. <laughs> 아, 진짜. 야, 너 너무 바쁜 거 아니냐? 응? 당신 대잘남 씨 너무 바빠요. 응? 필리핀에 내가 이렇게 바삐 살라고 온 건 아닌데. 자, 그리고 글레벨은 또 자재가 부족합니다. 근데 글레벨이 왜 차를 절로 돌리지? 차가 일로 가야 되는데? <laughs> 희한하네. 에라 모르겠다. <laughs> 요렇게 지금 기름 주유 경고등이 들어온 지가 며칠 됐습니다. 근데 제 다니는 길에 주유소가 없어. 담장 쌌는데 그 현장 가는데. 그래서 지금 며칠째 못 놓고 있어요. 내일 넣어야지, 내일 넣어야지. 아마 조금만 더 가면은 내일은 쓸 것 같아. 차가 진짜 <laughs> 놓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자, 제가 가끔 말씀드리죠. 필리핀 주유소 주유기는 어떤 데 가면 되게 천천히 들어갑니다. 한 기름 한 2000페소 넣는데 한 5분 걸릴 때 있어요. 바빠 죽겠는데 주유기는 꽂아있지. 아, 너무 많아. 계속 너무 많아. 어쩔 땐 끊고 갈 때 있는데 다행히 빠르네요, 여기 주유기는. 아, 오케이 가요. <laughs>
Okay kaya.
아, 기름 넣냐고 살짝 돌아왔더니 차가 무진장 밀깁니다. 응? 와, 저 조그만 사거리 하나 빠져나오는데 뭐 신호 없는 사거리입니다. 한 1분 걸린 것 같아요. 밀려가지고 1분 이상 걸린 것 같아. 코로나가 진짜 있긴 한가? <laughs> 경기는 어려운데 차들은 점점 많아져. 희한합니다. 와, 차가 좋습니다. 차가 진짜. 야, 밖에 나오니까 그늘이 없으면은 죽어납니다. 지금 시간이 꽤 됐음에도 불구하고 큰일 났다. 와, 요즘이 제일 뜨거운 날 같아.
환장하네. Hello, hello. Good afternoon. 잠깐만. 자신의 찾는데? 크리스찬이. 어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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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찬. 자, 문을 닫으시오. 응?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뭘 그닥 부드럽진 못하다. 어? 예, 오케이. 좋네. 좋아. 괜찮다. 어. 괜찮습니다. 쌈볼. 문을 닫으시오. 따라란 따란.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제 제가 구배를 줬기 때문에 낮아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가 이렇게 세멘 턱 하나 만들어주면은 까딱 없죠? 일단 5개씩 하라 그랬는데, 아이고, 많이 했다, 많이 했어. 응? 오늘 이 정도면 많이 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쪽 달면 되죠. 또 요쪽 해봤으니까 저쪽은 조금 더 쉽겠지. 응? 아마도. 자, 요거 저쪽 거 준비하는 거네. 옳지, 옳지, 옳지. 잘하고 있어. 자, 안에 한번 볼까요? 예. 보나마나 뭐 어디랑 똑같지 뭐. 어? 틀린 게 뭐 있어. <laughs> 아무것도 없습니다. <laughs> 아, 이제 조금 하니까 조금 준 기술자들이 됐어요. 응? 아, 이런 거지 뭐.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어. 안 그렇습니까? 자, 목이 엄청 탑니다. 진짜 이럴 때, 더울 때는 마셔줘야 됩니다. 물 마셔줘야 돼. 오늘 코코넛 아저씨가 안 다니네. 그래서 전 저쪽에 슈퍼 가가지고 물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진짜 갈증난다, 갈증나. <laughs> 차가 이 시골에 이렇게 많이 다녀. 자, 갈증난다. Hello. Hello. Hi. Good afternoon. How are you?
Good.
Water 주세요, water. 갈증납니다.
Ah, okay.
와, <clears throat> 진짜 물이 최고입니다. 더운 데는 딴 거 필요 없어. 물 먹어야 돼. 아, 현장은 이제 마무리 잘 됐습니다. 마무리 잘 됐고 지금 다시 치킨 건물 복귀 중인데 오늘 또 가수가 옵니다. 라이브 가수. 근데 아마 지금 온 가수들 중에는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저는 못 들었는데 와이프가 잠깐 들었다, 그때 미팅을 가지면서 잠깐 들었다고 들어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너무 잘한답니다. 그래서 기대가 또 아니 될 수 없죠. 지금 5시 좀 넘었고 6시부터 시작인데 이제 오늘 저희가 초빙을 해서 불러서 테스트 겸 진짜 무대 섰을 때 어느 정도의 무대 섰을 때 어떤 느낌인지, 그 다음에 저희가 또 들으면서 힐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루 종일 고생했는데 일주일 또 내내 고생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기대가 됩니다. 빨리 가서 아, 보고 싶어. 아니, 보고 싶어가 아니지. 그렇지, 보는 거죠. 듣고 보고 싶어요. 아, 기대됩니다.
야, 저희 노래 들으면서 직원들 좀 주려고 이 닭도리탕을 했는데 너무 많이 한 것 같아요. 저희 지금 몇 명 되지도 않는데 일단 가져갑시다, 여보. 빨리 갑시다. 좀 늦었네. 배고프다. 이거 보니까 배고프다 진짜. 응?
빨리
갑시다. 갑시다. 출발. <laughs> 닭도리탕을, 아니, 닭볶음탕이라고 해야 되죠? 닭볶음탕을 너무 많이 했어요, 진짜. 한 2마리 한 것 같은데, 와이프가. 그리고 아직 6시 반에 우리 가수 온다 그랬는데 아직 안 왔나 본데? 지금 하는 거는 저희 다른 직원 크리스찬이고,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아, 조명 달았어요? 조명 달았고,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주막에 있는 것 같다, 와이프가, 우리 반장님이. 그러네. 초가집에 주막 앞에 있는 것 같네. 자, 저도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세요. 어이구, 잠깐만. 토리야, 잠깐만. 아, 그리고 아까 그 에어컨 청소한 거 깨끗이 다 청소해놨고, 이제 내일 일요일인데 내일 와서 다 한다 그러네. 응? 웬만하면은 월요일날 하면 좋은데. 깜짝이야, 크리스찬. 어? 야, 깜짝, 거기서 날 놀래켜 주는 거야. How are you? Fine. How about yourself? I'm very fine. 어? 자, 저희 직원 남편입니다. 전에 저희 오른팔이었었죠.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있을 텐데. 와, 피암. I'm good. How about you?
I'm good too.
<laughs> 저희 주니스 딸이에요. 주니스 딸이고, 주니스 딸이에요. 주니스 아들이지. <laughs> 오, 빅토리오. 자, 와, 여보 너무 많어. 근데 괜찮아요?
네.
야,
우리는 별로 없어요. 우리 닭은 자기 몇 개?
그래.
두 개.
많이 많이 퍼줘. 해도. 아니, 이 정도 해도 1인분 이렇게 팔아도 되겠어? 이만큼.
1인분이요?
아니, 한 오더. 와, 너무 많다. 너무 많아, 진짜. 이 정도면은 뭐, 양재기로 이걸로 한 열 양재기는 뻥이다, 야. 응? 한 비슷하게 나오겠다. 되게 많다, 야. 끝내준다. 자, 이제 가수가 오셔야 되는데, 응? 아, singing. <laughs>
Everybody yearns sometimes, everybody yearns someday. Everything
야, 여보, 그렇게 다 푸고도 아직 남았어? 이렇게 많이 남았어? 먹읍시다. 아, 저희는 밥을 좀, 요 현미밥을 좀 좋아합니다. 그 와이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 이게 노쇼인가요? 노쇼? 가수가 안 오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밥은 저는 다 먹었고, 여튼 지금 6시 반에 오기로 했는데 7시입니다. 어떻게 된 거지? 조금 더 기다려 볼게요.
일단 왔습니다. 왔는데 40분 늦게 왔어요. 아까 축제 찍고 바로 오긴 했는데 이렇게 같이 일행들하고 일단 듣고 즐기겠습니다.